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양대 시장 모두 급락 마감했습니다. 주변 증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훨씬 더 많이 하락하게 되었는데요. 장중에 보면은요, 장 초반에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장 초반에는 상승 출발했는데 계속 밀리면서 결국에는 급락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었어요. 그러면서 코스피 지수 2.42%, 코스닥 지수는 2.69%인데요. 코스피 지수를 기준으로 보면은 오늘 강세 출발해서 2943포인트까지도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면 고점에서 생각을 하면은요, 3.5%, 4% 가까이까지도, 고점에서 보면은 엄청난 하락폭을 기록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신종 바이러스 오미크론의 효과에 대한 얘기가 장중에 나왔는데요. 모더나 CEO가 기존 백신이 오미크론에는 효과가 적을 듯하다, 이러한 뉴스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힘없이 끝까지 밀렸습니다. 장 막판 약간 돌려 세우는 흐름이 좀 나오긴 했지만 반등세가 좀 미약했습니다. 수급에서 보면은요, 장중에 장 막판까지 외국인이 선물 매도가 컸었어요. 5천억까지 있었다가 장 막판에 살짝 줄이면서 마감하면서 하락을 진행시킨 원인이 됐었는데요. 그런데 기관이 어제 매수했었던 물량을 대거 금융투자요, 매도를 하면서 또 주식에서는 금융투자의 매도로 인해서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오늘 너무 급락하다 보니까요, 외국인 같은 경우 하락 포지션을 반대로 이익 실현을 하면서 마무리 지었다라는 점에서 놓고 보면은 내일 어느 정도는 미국 시장이 그렇게 급락 흐름이 아니라면 상승 출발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오늘 관심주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관심 많아 하시는 종목 역시 삼성전자 하이닉스였던 것 같아요. 장 초반에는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 마감했습니다. 4% 급등 마감. 그래서 장 초반에는 아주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 특별한 이슈는 없었는데 오미크론 우려 완화, 이거는 미국 시장에서의 흐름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오늘 상승 출발해서 12만 원 근처까지도 갔었어요. 그런데 다시 이 지지선으로 여기는 11만 3천 원 여기까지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일정 부분 반등이 들어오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IT가 일단은 가줘야, 즉 주도 흐름이 나와야 우리나라 증시에 어느 정도 반등하는 지수 흐름이 나올 거라는 점, 그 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이제 좀 오르나 했더니 모더나가 찬물, 앞서 말씀드린 모더나 CEO가 언급한 내용을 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삼성전자 차세대 차량용 반도체 공개, 시스템 반도체 1위 진용 갖춘다. 이런 뉴스가 하나 나왔네요. 삼성전자 또 백악관 불려갔다. 바이든 물류 대란 해소 thank you. 일단 삼성전자에서 반도체에서는 1인자 역할을 좀 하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지받을 자리에서는 딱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는 지지하는 흐름이에요. 다만 오늘 상승 출발해서 밀렸다라는 점은 좀 아프네요. 다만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하이닉스, 삼성전자 모두 반도체에서 특히 우리나라에서 시장을 이끌고 갈 수 있는 역할, 주도주 역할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 놓고 보면은 주요 지지점입니다. 일단 두 종목에 대해서는 저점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카카오페이 지금 관심주 상위 종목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8.6% 급락 마감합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급락, 하루새 시총 5조 증발. 특별한 이슈는 없어요. 수급 내용이에요. 수급에서 여전히 외국인 기관이 오늘도 매수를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기관 외국인 모두 시가총액이 워낙 비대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금융주에도 속해 있고 인터넷 관련, 핀테크 관련주로도 엮여 있다 보니까 펀드에는 매수를 해야 되거든요. 다만 매수발이 약하다 보니까 두들겨 맞고 내려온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23만 원 위에서는 좀 부담스럽지 않냐, 박스권 트레이딩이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같은 맥락으로 접근을 하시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떨어지면은요, 외국인 기관의 매수가 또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계속 단기 접근은 가능하다라는 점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이브, 방탄소년단이 미국 공연 아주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 기대감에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실현, 즉 이슈화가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에서는 어느 정도 그 뉴스로 인해서 새로운 모멘텀이 과연 있을까라는 거에 약간 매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들어서 NFT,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하이브가 엮여져 있죠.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최근에 이런 조정은 이익 실현 물량 때문이라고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즉 여기서 꺾였다. 아직까지는 판단하기 이르고요. 여기서 추가 조정이 나온다면 단기 접근은 가능하다라는 정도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철강주가 오늘 아침에 강했다가 시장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하락했는데 동국제강을 비롯한 철강주가 오늘 관심주 상위 종목으로 올라왔네요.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동국제강을 기준으로 보면은요. 한기평 신용등급 상향, 수익성 개선, 차입금 감소, 좋은 내용이죠. 동국제강, 이거 과거에 나온 뉴스예요. 컬러 강판, CSP 쌍두마차 달린다. 제품이 좋게 팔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종목 보면요, 고점에서요 거의 3만원에서 28,000원이죠. 지금 반토막이 난 상태예요. 실적이 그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히려 저점 매수, 좀 중기적으로 보면 지금부터는 오히려 매수 관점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POSCO, 현대제철 같은 맥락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는 판단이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셀트리온 관심주로 올라왔는데요. 주가는 내렸어요. 셀트리온, 바이넥스, 바이오 제품 CMO 업무 협약, 이거는 그닥 그렇고요. 렉키로나 셀트리온 제품이죠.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 유럽 9개국의 5만 명분 초도 물량 공급 개시. 렉키로나 코로나 치료제죠. 이러한 부분 이슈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흡입형 코로나 치료제 개발 나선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주가 방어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지금 외부적으로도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워낙 주주들의 원성이 좀 세죠. 하지만 주가는 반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여태까지 있었던 이러한 코로나 치료제 혹은 백신, 이러한 이슈가 어느 정도는 다 반영되었다고 보고, 그리고 이미 화이자라든가 이런 데에서 매출을 이미 많이 올렸다라는 점에서 놓고 보면 후발주자라고 보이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아직까지는 박스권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최대 저항선 25만 원 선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 딱 맞고 떨어졌죠. 20만 원 선 정도 선이면은 오히려 저가 매수가 맞지 않나 싶어요. 오늘 특징주로 씨젠이 또 올라왔는데요. 씨젠 오미크론 여파에 매수 매도, 즉 거래가 많이 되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늘 씨젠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익 실현 물량이 쭉 나왔다가 오늘 미국 시장이 반등을 했고, 그리고 이 오미크론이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하락 출발해서 더 밀렸었거든요. 장중에는 7%까지 급락했었어요. 그런데 다시 모더나 CEO가 오미크론 효과가 기존 백신에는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라는 이슈가 나오니까 오히려 또 올라가는 흐름입니다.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 단기 급등이 나왔지만 5일선 근처에서는 저가 매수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일단 상단에서는 한 10만 원 선도 try 할 가능성, 즉 한번 볼 수도 있다라는 쪽으로 생각하고 접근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올라오는 5일선에서의 저가 매수 관점으로 트레이딩, 매매를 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많이 하락했어요. 종목별로 보면은 급락 종목들도 많이 있었고요. 여기에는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오미크론에 대한 확산, 다시 재부각이 되면서 미국 시장 오늘 밤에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점도 있지만은요. 주변 증시, 대만이라든가 중국 증시에 비해서 놓고 보면 우리나라가 너무 폭락 수준이에요. 이 부분은 외국인이 선물 옵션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하락으로 유도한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오늘 급락 종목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 초급락이 아니면 내일 우리나라 증시 어느 정도 반등이 좀 나올 것 같고요. 종목별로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남은 시간 여유 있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